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약속을 합니다. 약속을 하면 반드시 지켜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꼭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약속을 했어도 지키지 않아도 되는 약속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청부살인업자에게 어떤 사람을 죽이면 돈을 주기로 약속을 했을 때 그 청부살인업자가 죽이기로 약속을 했지만 그 사람을 죽이지 않아도 됩니다. 또 돈을 주기로 한 사람 역시 그 살인의 대가로 돈을 지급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히려 그런 약속을 지키게 되면 큰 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약속은 아예 하지 않는 것이 좋고 약속을 했다고 해도 지키지 않는 것이 더 좋습니다. 우리나라 민법을 보면 사회적인 상식에 맞지 않는 약속, 소위 밑은 양식을 해치는 약속, 이런 약속은 무효라고 선언을 해놓았어요. 그래서 실수로 엉뚱하거나 이상한 약속을 한 경우에 굳이 그걸 지키려고 애쓰지 않아도 그에 대한 처벌이나 손해배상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특히 범죄를 저지르기로 한 이런 약속은 절대 지키지 않아야 합니다. 약속을 하고 약속을 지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좋은 약속을 하는 것입니다. 어, 수험생 자녀를 둔 부모들은 시험을 잘 보면 그에 대한 소위 금전적인 보상을 해주기로 약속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백 점 맞으면 얼마 주겠다, 뭐 이런 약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약속은 교육적인 면에서 참 나쁜 약속입니다. 돈으로 사람을 마음에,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려고 하는 것은 절대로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 약속 자꾸 하다 보면 돈을 주어야 공부를 하는 이런 이상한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지혜로운 약속, 좀 더 좋은 약속을 해야 우리 자신이나 우리와 약속하는 사람이 더 좋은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사람과만 약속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도 약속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하나님과 약속하는 것을 흔히 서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서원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 이런 생각을 우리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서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뜻과는 무관하게 또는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되는 이런 서원, 이런 약속은 무효입니다. 그런 서원은 지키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입다라는 사사가 나옵니다. 이 사사가 아주 이상한 약속을 하고 그 약속 때문에 범죄에 빠지고 맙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도 사사시대의 말씀을 살펴봤는데 이 사사시대는 평화와 전쟁이 반복되는 시대였습니다. 평화로울 때 사람들이 잘 살면 좋은데 평화로워지면 사람들이 하나님을 잊고 범죄에 빠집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전쟁을 일으키셔서 사람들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해주시고 회개하게 합니다. 그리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사사를 일으키셔서 외적을 물러가게 하십니다. 어, 사사기 십 장 뒷부분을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평화로울 때 또 범죄에 빠져가고 그때 하나님께서는 암몬이라는 나라를 사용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공격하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또 회개하기 시작하고 하나님께서는 입다라는 사사를 세워서 나라를 구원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본문 이십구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십팔 년 동안, 이십팔 년 동안이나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힌 이 암몬을 입다로 하여금 공격하게 하십니다. 이십구 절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르앗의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가니라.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고 입다는 길르앗을 지나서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을 입다에게 보내시고 입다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하기 위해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영이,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셨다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입다에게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는 뜻입니다. 입다는 그 능력을 가지고 이제 전쟁터로 가서 가서 이제 싸워서 이기면 됩니다. 그런데 이 입다가 엉뚱한 행동을 합니다. 삼십 절, 삼십일 절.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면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입다를 세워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시려고 하십니다. 그래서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은 이미 정해진 일입니다. 그런데 입다에게는 그런 승리의 확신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한 것입니다. 입다는 어리석은 조건을 내세우면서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합니다. 암몬 자손과 싸워서 이기게만 해주신다면 자기를 처음으로 영접하는 사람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겠다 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이 번제라는 게 완전히 태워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참 무시무시한 일을 하겠다는 것이죠. 약속을 했습니다. 이런 입다의 행동은 하나님에 대한 무지, 또 하나님에 대한 불신에서 나온 행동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제물로 받으시는 분이라고 알았으니 이렇게 무지한 일이 아니겠어요. 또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또한 승리하게 하실 것이다 라는 이런 믿음이 없었어요. 이런 하나님에 대한 무지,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불신 때문에 이렇게 어리석은 약속을 하고 말았습니다. 거기서 더 나아가서 이런 무지와 불신 때문에 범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입다의 약속은 할 필요도 없고 해서는 안 되는 약속입니다. 했다고 해도 지키지 말아야 되는 그런 약속입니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을 보면 입다가 전쟁에 나가서 승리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승리한 게 무엇 때문에 승리했겠습니까? 입다가 자기를 맞이하는 사람을 제물로 바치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했기 때문에 입다가 승리한 것이 아닙니다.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시려고 작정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승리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어리석은 입다는 자기가 한 약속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내가 이렇게 약속을 했기 때문에 승리한 것이다. 자기가 약속한 것이 이 승리에 기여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전쟁에서 승리한 거를 자기의 공로로, 자기가 약속을 잘했기 때문에 승리한 것으로 여기고 말았습니다. 오늘 본문 앞부분을 보면 이 당시 사람들이 입다가 승리하고 돌아오면 입다를 자기들의 우두머리로 삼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약속을 받은 입다 입장에서는 좋은 일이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우두머리가 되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공을 세워서 전쟁에서 승리하고 그 대가로 우두머리에 오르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앞세우질 않고 자기의 욕심을 앞세웠던 거예요. 우두머리가 되고 싶어서 전쟁에 나가고, 그래서 그 전쟁을 꼭 이기고 싶어서 자기를 맞이하는 사람을 번제로 바치겠다고 약속까지 한 것입니다. 그래서 전쟁에서 이긴 거를 자기 공로로 삼고 그걸 근거로 높은 자리를 차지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보다 자기를 높이는 것, 앞세우는 태도가 바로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고, 이런 불신 때문에 참 비극적인 일이 범죄가 일어나고 맙니다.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을 보면 입다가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올 때 그의 딸이 가장 먼저 그를 영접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하나님께 약속한 것을 중요하게 여긴 입다는 자기 딸을 하나님께 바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입다는 자기 딸을 죽여서 하나님께 제물로 바쳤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가증히 여기신다고 여러 차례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입다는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중대한 범죄를 저지른 것입니다. 어, 이것은 앞에서 말한 대로 어, 하나님에 대한 무지, 불신 때문입니다. 입다의 어리석은 약속과 어리석은 기도가 결국 범죄를 낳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은 좀 이상한 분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사람을 제물로 받으시는 그런 이상한 하나님을 입다가 만들어 버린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 입다의 기도를 반면 교사로 삼아야 됩니다. 이런 기도를 드리지 않도록 우리가 주의해야 됩니다. 기도할 때 우리에게 지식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가 잘 알고 기도해야 됩니다. 입다는 하나님과 일종의 거래를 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승리를 주면 자기는 사람을 하나님께 바치겠다. 이런 식의 거래를 제안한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이 누구신지 잘 모르고 드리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뭔가 받아내기 위해서, 하나님께 뭔가를 더 받아내기 위해서 나는 뭔가를 더 해드리겠다, 이렇게 약속하는 기도가 바로 거래하는 기도, 흥정하는 기도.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과 어떻게 거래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거래라는 거는 좀 대등한 사람끼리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만큼 우리가 하나님께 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해준 만큼 보답하겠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마치 어린 자녀가 부모가 자기를 키워주면 내가 다 보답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은혜를 받는 사람. 우리는 은혜를 받는 사람이지. 그래서 은혜가 되는 것이지. 우리가 그것에 어떻게 보답할 수가 없습니다. 보답이 아니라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과 어떤 거래를 하려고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저렇게 해주시면 내가 이렇게 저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기도는 하나님과 자기를 어떤 동등하게 여기는 이런 아주 교만한 태도입니다. 하나님, 제가 헌금을 얼마 내겠습니까? 이렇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내 자녀를 목사로 만들 테니까 내 병을 좀 고쳐주십시오. 이런 식의 기도는 사실은 기도가 아니고요. 아주 교만한 거래, 교만한 흥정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그런 기도를 드리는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께 감사하거나 찬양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만큼 나도 하겠다. 내가 하는 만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이미 많은 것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풍성히 주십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사실은 도무지 갚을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거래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만큼 보답하겠다. 이런 태도는 바람직하지도 않고 가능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와 거래하는 분이 아니라, 우리와 흥정하는 분이 아니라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런 분이라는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의 기도가 이상한 방향으로 흐르지 않고 이상한 약속을 하지 않고 하나님을 이상한 분으로 만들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둘째로는 기도할 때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마음이 불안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뭔가를 받아내려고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부모가 자녀에게 조건 없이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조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것을 좋아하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을 아주 기쁘게 여기십니다. 이런, 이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우리의 기도가 평화롭습니다. 근데 의심하기 시작하면 불안해지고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 듣지 않으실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게 되면 이상한 기도, 자극적인 기도, 쓸데없는 약속 이런 걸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을 상대로 흥정을 하려고 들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가 정말 평화롭게 기쁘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을 감동시킬 만한 그런 말을 막 억지로 생각해내려고 하지 않아도 되고, 하나님을 감동시킬 만한 어떤 약속을 억지로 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우리가 말하기도 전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다 아시고 그 모든 것을 채워주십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평화롭게 기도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걸 그냥 받기만 하면 되느냐? 이렇게 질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그렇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부모가 주는 것을 그냥 받기만 하면서 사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성숙하기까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받아서 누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충분히 받아야만 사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숙한 다음에는 조금 달라집니다. 자녀가 성숙한 이후에 부모의 뜻을 헤아리고 부모를 기쁘게 하듯이 성숙한 신앙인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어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에 대한 보상의 차원, 보답의 차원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하나님께 뭘 해드린다, 이런 차원에서 우리가 뭔가를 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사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고 또 그렇게 사는 게 가장 복된 길이고 또 가장 기쁜 일입니다. 당연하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겁니다. 어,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칠 절을 보면 맹세에 대해서, 서원 또는 약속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맹세하면 반드시 지켜야 된다. 이런 옛 율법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새로운 해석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맹세 자체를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약속하지 말라 이런 뜻입니다. 서원도 하지 말라.
여러분, 왜 그렇겠습니까? 어떤 걸 맹세한다고 해서 그 맹세한 것이 옳은 게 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무슨 약속을 했다고 해서 그 약속한 게 선한 것이 되는 게 아니에요. 또 맹세의 도움을 받아서, 다시 말하면 내가 이건 맹세했으니까, 약속했으니까 꼭 해야 한다, 이런 생각으로, 이런 의무감으로 하는 것은 좋은 것이 아니에요. 맹세 없이도 하나님의 뜻에 충실하게 사는 것이 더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 장 삼십칠, 마태복음 오 장 삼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그러니까 맹세는 할 것도 없이 옳은 것은 옳다고 하고 틀린 것은 틀리다고 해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맹세는 할 거 없이 또는 맹세하고는 무관하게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고 옳은 것을 따라서 살면 된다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맹세하거나 약속한 것이 선한 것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옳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약속이나 맹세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중요하고 그것이 더 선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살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그러니 맹세나 약속 같은 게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약속이나 맹세를 빌미로 해서 엉뚱한 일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맹세하지 말라, 약속하지 말라라고 하시고 옳은 것은 옳은 것과 틀린 것을 잘 구분하고 옳은 것을 따라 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사랑이고 또한 진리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한한 사랑을 베푸시고 또 우리를 진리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잘 받아야 하고 그리고 진리이신 하나님의 뜻을 살아가면, 따라서 살아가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정말로 기쁘고 평화롭게 기도하고 진리이신 하나님의 뜻을 정말로 기쁘게 또 평화롭게 실천하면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주님을 온전히 믿게 하옵소서. 의심과 두려움과 무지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기쁘게 주님을 사랑하고 기쁘게 주님께 기도하며 기쁘게 주님의 뜻을 따라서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우리 자신의 욕심을 이루는 수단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의 기도로 주님을 구속하려 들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서 늘 겸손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주님께 감사하고 주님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기도가 오직 주님께 감사하고 주님께 찬양하는 복된 수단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